안녕하세요, 비노트입니다. 이번 노트 이십에 새로 생긴 기능들 뿐만 아니라 편리하게 쓰기 위한 모든 설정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S펜을 뽑으면 이렇게 에어 커맨드 메뉴가 뜨잖아요. 근데 이건 필요할 때마다 그냥 펜을 화면 가까이에 대고 버튼만 누르면 언제든 띄울 수 있거든요. 에어 커맨드 화면에서 좌측 하단에 설정 버튼을 누르시고요. 중간쯤에 S펜 분리시라는 항목이 있죠. 이걸 눌러서 아무것도 하지 않음을 선택해주세요. S펜 버튼을 길게 누르면 기본적으로는 카메라가 실행되는데요. 카메라 말고 원하시는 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상단바를 두 번 내리셔서 S펜 에어 액션을 찾아서 길게 누르시고요. 펜 버튼 길게 눌렀을 때로 들어가셔서 원하는 앱을 선택해주세요. S펜 에어 액션을 한번 활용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뒤로 가기, 이건 홈으로, 이렇게 하면 최근 앱, 이건 Smart Select. 네, 이렇게 지그재그로 하면 화면 캡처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각 제스처는 에어 액션 설정에서 다른 기능으로 할당하거나 원하는 앱을 여는 기능으로도 쓸 수 있으니까요. 입맛에 맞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에어 커맨드 메뉴 중에서 번역기를 누르면 이렇게 모르는 영어 단어의 뜻을 팝업으로 간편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단어 말고 문장을 통째로 번역하시려면 상단의 T자 모양을 눌러서 문장 모양으로 바꿔주세요. 그럼 이게 문장을 통으로 번역할 수 있고요. 문장의 범위도 이렇게 드래그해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노트 이십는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과 함께 백이십 프레임의 동영상 촬영 기능도 생겼습니다. 카메라 설정에 들어가셔서 프로 동영상 크기 항목에 십육 대 구나 이십일 대 구 비율에서 백이십 프레임 촬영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백이십 프레임은 일반 동영상으로는 찍을 수 없고요. 프로 동영상 촬영 기능에서만 가능합니다. 프로 동영상 모드에서는 어느 방향에서 나는 소리를 녹음할 건지 정할 수가 있습니다. 앞뒤에서 나는 소리를 전부 녹음할 건지, 전면이나 후면에서만 나는 소리를 녹음할 건지, 유에스비 마이크를 이용해서 녹음을 할 건지, 아니면 블루투스 이어폰이나 마이크를 통해서 녹음을 할지 정할 수가 있습니다. 녹음의 강도 역시 밑에서 조정할 수가 있네요. 원래 플래그십 갤럭시는 티비나 모니터와 유선으로 연결하면 덱스 기능을 쓸 수 있었죠. 하지만 노트 이십부터는 무선으로 덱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연결이 완료되면 티비 덱스 화면과 노트 이십는 별개로 따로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일부 앱은 폰과 덱스에서 동시에 사용할 수 없다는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티비에 스마트 리모컨이 있으시다면 마우스처럼 정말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또 노트 이십의 상단바를 내려서 폰을 터치패드로 해서 조작할 수도 있는데요. 이 터치패드에서는 세 손가락으로 쓸어 올리면 최근 앱 창이 뜨고요. 세 손가락을 쓸어 내리면 이전 화면과 홈으로 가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볼륨 키 아래 이 측면 버튼은 기본적으로 한 번 누르면 화면을 켜거나 끌 수 있고요. 길게 누르면 빅스비, 짧게 두 번 누르면 카메라를 실행합니다. 이 기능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상단바를 내려서 전원 버튼 누르고요. 이 밑에 측면 버튼 설정으로 가시면 두 번 누르기 항목에는 카메라를 실행할 건지 아니면 빅스비를 실행할 건지 또는 자주 쓰는 앱을 열 건지 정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앱 열기를 선택해서 삼성페이로 해놓았습니다. 그럼 어느 화면에서나 측면 버튼을 두 번 누르면 바로 삼성페이로 넘어가니까 편리하겠죠. 잠금 화면에서도 알림 내용을 보고 싶으시면 설정에 잠금 화면, 알림, 알림 스타일, 여기서 자세히 보기로 바꿔주세요. 투명도도 조절 가능하니까요. 취향에 맞게 조절해 주시면 되고요. 메시지나 카톡이 오면 팝업으로 알림이 뜨니까 하던 작업을 중단하지 않고도 바로 답장을 할 수 있죠. 설정에서 유용한 기능, 스마트 팝업으로 알림 확인. 여기서 메시지나 카카오톡 또는 원하시는 앱을 설정해 두시면 스마트 팝업 기능을 쓸 수 있습니다. 매번 이렇게 알림이 팝업으로 뜨는 게 좀 부담스러우시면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메시지가 왔을 때 바로 끌어내려서 답장을 할 수도 있어요. 아, 근데 이 기능은 기본 설정이 메시지 앱만 되게 되어 있거든요. 카톡이나 기타 앱도 이 기능을 가능하게 하려면요. 설정에서 디스플레이, 엣지 스크린, 엣지 라이팅, 앱 선택에서 카톡이나 또 원하는 어플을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잘 보셨나요? 모든 분들이 백 퍼센트 기능을 모두 활용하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올게요.